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육만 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간에 거의 한 두 배가량 상승을 하고 오일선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사이 횡보를 했을 때 이더리움 클래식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당분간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육천만 원을 돌파를 했을 때 이더리움 클래식도 육천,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이 가능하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 사만 원에서 팔만 원 박스권 횡보 구간이었지만 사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중심선 부근까지 육만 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육만 원을 지켜준다면 다음 주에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죠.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 이번 달에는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오만 원 부근은 지켜주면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오는 데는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제 칠만 원까지는 그나마 쉽게 올라올 수 있지만 팔만 원은 이 구간부터는 윗꼬리가 나왔던 시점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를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매물대를 해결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육만 원 힘겨루기, 현재 가격대에서 힘겨루기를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에는 이제 칠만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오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